오늘은 아주 아주 유명한 괴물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바로 여우누이 이야기. 댓글로 추천을 참 많이 받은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아직은 덥지만 점점 선선해지고 있는 여름의 마지막 날에 딱 어울리는 이야기 같아서 지금 꺼내보려 합니다. 오늘 영상에는 잔인한 내용과 묘사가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 여우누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아마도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계신 이야기일 겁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 전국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인 만큼 버전이 아주 아주 다양한데요. 오늘은 우리가 잘 아는 아주 전형적인 여우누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좀 더 재미있고 긴 버전의 이야기도 있긴 한데요. 이건 다음 주에나 해볼까 합니다. 어쨌든 오늘 해볼 이야기는 경기도 김포시에서 채록된 여우누이 이야기입니다. 아주 아주 먼 옛날 이름 모를 마을에 큰 부잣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집은 재물 부잣집이기도 하면서 아들 부잣집이기까지 했대요. 이 집의 부인은 낳으면 낳을 때마다 번번이 아들만 낳는 재주가 있었거든요. 요즘에야 딸을 원하는 부부가 참 많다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아들 낳는 게 최고였으니 당시 기준으로는 복이 아주 아주 넘치는 집안이었던 겁니다. 이런 집안에도 고민이 있을까 싶지만 사람들은 모두 저마다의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법이죠. 남들은 돈이 없어서 아들을 못 낳아서 고민일 때 이 집 부부는 딸이 없어서 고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집 부인은 절에 가서 탑돌이를 하기로 합니다. 탑돌이는 뭔가 원하는 바가 있을 때 절에 있는 탑을 뱅글뱅글 돌면서 기도를 하는 의식인데요. 남들이 아들 좀 낳게 해달라고 절에 가서 탑을 돌며 기도를 드릴 때 이 집 부인은 제발 딸 좀 낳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죠. 그렇게 얼마나 빌었을까? 그런 부인의 눈앞에 아름다운 아가씨가 한 명 지나갑니다. 저렇게 예쁜 딸 하나만 낳으면 얼마나 좋을까? 부인은 드리던 기도도 멈추고 그 아가씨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도가 효험이 있었던 걸까요? 그날부터 부인의 배는 서서히 부풀더니 열 달 후 예쁘고 귀여운 딸을 낳았습니다. 집안의 식구들은 막내딸을 애지중지 아끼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로 이야기가 끝나면 참 좋았겠습니다만 막내딸이 어느 정도 자랐을 무렵 집안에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저녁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말과 소들이 다음날 아침만 되면 하나둘 쓰러져 죽은 채로 발견되었던 겁니다. 대개 이런 경우 산짐승의 습격을 생각하기 마련이지만 그건 아니었어요. 짐승의 짓이라면 외양간에서 동물들의 울음소리가 시끄럽게 들려야 하고 가축 시체에는 짐승의 이빨 자국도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해가 저물고 달이 뜨고 다시 달이 저물고 동이 틀 동안 집은 그리고 외양간은 아무런 소리도 없이 그저 고요했습니다. 게다가 시체는 마치 잠들거나 기절한 것처럼 보일 정도로 상처 하나 없었죠. 매일같이 이런 일이 일어나니 아무리 넉넉한 부잣집이라도 무리가 될 수밖에 없었고 가세는 점점 기울어만 갔습니다. 이 일을 좀 막아야겠다. 원인이라도 파악해야겠다.
부부는 매일 밤마다 하인들이 외양간을 지키도록 했지만 하인들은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지도 가축들의 죽음을 막아내지도 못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집안의 가축은 하나둘 쓰러져 죽어갔고요. 이 문제는 점점 더 심해져서 이제는 옆집의 가축들까지 하나둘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뒤숭숭한 상황에서 아들들 중 가장 어린 막내 아들이 나서기로 합니다. 부모님께는 잠시 바깥에 다녀온다는 말을 남기고 외양간 곁에 숨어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죠. 모두가 잠든 밤, 산짐승이나 도둑도 안 들어오는 걸 보니 오늘은 괜찮은 날인가 했는데 외양간 안으로 미끄러지듯 여동생이, 막내딸이 들어오는 거예요. 조용히 들어온 여동생은 소 앞으로 다가가 우두커니 선 채 어디서 났는지도 모를 기름을 고사리 같은 손에 치덕치덕 발랐습니다. 대체 왜 이 밤에 굳이 외양간에서 손에 기름을 바르는 걸까요? 궁금해하던 막내 아들의 눈에 펼쳐진 광경은 기름으로 미끄러워진 손을 소의 몸속에 집어넣는 누이의 모습이었습니다. 소의 몸 안에서 손을 무자비하게 휘젓던 누이. 그런 누이의 손이 빠져나왔을 때는 새빨간 무언가가 들려 있었죠. 저건 소의 간이야. 오빠가 그 장면을 보고 있다는 건 꿈에도 모른 채 누이는 기쁜 듯 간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운 후 홀연히 떠났습니다. 외양간에 남은 건 외마디 비명도 질러보지 못한 채 쓰러져 죽은 불쌍한 소의 시체와 충격에 빠진 막내 아들뿐이었죠. 집안에 그리고 마을에 일어났던 가축 사망 사건의 진상을 알게 된 막내 아들. 다음날 동이 트자마자 몰래 아버지와 어머니를 불러 지난밤 자신이 보고 들은 모든 일을 말해주었습니다. 밖에 나간다고 했지만 실은 나가지 않고 외양간을 지키고 있었다. 밤이 되자 막내가 외양간에 들어와서는 손에 기름을 바르고 소의 몸에서 간을 빼내 죽였다. 그리고는 소의 간을 모두 먹어치웠다. 이 광경을 직접 본 막내 아들이야. 그리고 이야기를 듣고 있는 우리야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알지만 부모님이 이걸 어떻게 믿겠습니까? 착하고 예쁘고 얌전한 우리 딸이 밤이면 밤마다 외양간의 가축들을 죽이고 간을 빼먹는다고요? 막내 아들이 계속된 편애 때문에 심통이 나서 막내딸을 모함하려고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요? 당연히 부모님은 세상에 어떻게 하나뿐인 동생을 구박하고 모함할 수 있냐면서 야단을 쳤습니다. 일은 해결될 기미도 안 보이지. 그렇다고 저 괴물과 함께 한 집에 살 수도 없지. 막내 아들은 결국 바랑을 메고 그날로 집을 떠났습니다. 그리고는 정처 없이 발 닿는 대로 이곳저곳 돌아다녔죠. 길 위에서 막내 아들은 어느덧 장성해 어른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집을 나서던 어린아이의 모습은 사라지고 장정의 모습만 남았죠. 하지만 예전의 그 모습은 사라지더라도 내가 살던 마을을 보고 싶다는 마음, 부모님을 뵙고 싶다는 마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커져만 갔죠. 결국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이 살던 마을, 고향으로 돌아가 보겠다는 결심을 합니다. 부모님은 어떻게 살고 계실까? 내가 살던 마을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발을 움직이던 그의 앞에 누군가가 나타납니다. 스님이네요.
스님은 그를 붙잡고는 어딜 가냐 물었기에 그는 고향에 간다고 대답했습니다. 고향에 사시는 부모님과 고향이 어떻게 되었나 궁금해서 그곳에 가는 길이라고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스님의 반응이 참 묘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더니 가기가 어려울 텐데 라는 말만 겨우 내뱉었죠. 가기가 어렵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방법을 알려줄 테니 잘 기억해뒀다가 꼭 지키시오. 스님은 그 말과 함께 막내 아들에게 하얀 병, 검은 병, 그리고 빨간 병을 건넸습니다. 이걸 가지고 다니다가 위험한 상황이 오면 하나씩 뒤로 던지시오. 스님과 헤어진 후 먼 길을 걸어 막내 아들은 드디어 자신이 살던 곳 고향에 도착했습니다. 고향은 그의 기억과는 많이 달라져 있었죠. 동네에는, 아니 동네였던 곳에서는 단 한 사람도 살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웃들이 살던 집은 모두 무너지고 잡초와 나무가 무성한 그 모습은 동네라기보다 숲에 더 가까웠죠. 언덕에서 내려다본 자신의 집도 별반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윤이 났던 기와는 모두 깨지고 금이 갔고 먼지 한 톨 없었던 마당은 잡초들이 웃자라 있었죠. 그것이 살아서 저리도 많은 사람을 해코지했구나. 그렇습니다. 마을이 쑥대밭이 된 건 모두 그의 여동생 때문이었죠. 사실 이 모든 비극은 막내 아들의 어머니, 부인이 탑에서 기도를 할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제발 딸 하나만, 여우 같은 딸 하나만 낳게 해달라고 비는 부인을 본 백년 묵은 여우가 일부러 그 근처를 지나면서 부인에게 저렇게 예쁜 딸을 낳았으면 좋겠다는 소원을 빌게 만들었고 이후 부인의 막내딸로 환생했던 것이죠. 막내 아들이 집을 떠난 후에도 누이는 매일 밤 가축의 간을 빼먹었고 집안의 가축들이 모두 죽은 후에는 옆집의 소를, 옆집의 소들을 모두 먹은 후에는 그 옆집의 말을, 온 동네의 가축이 죽은 후에는 마을 사람들까지 죽여 간을 빼먹었던 겁니다. 그렇게 막내 아들의 어머니, 아버지, 형제와 온 마을 사람들이 누이의 손에 살해당한 후 오랜 시간이 지난 모습, 이게 바로 지금 막내 아들이 내려다보고 있는 마을 풍경이었죠. 사람이라곤 한 명도 없으니 움직이는 게 하나도 없어야 할 텐데 저 멀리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뭔가 익숙한, 동시에 기괴한 무언가가 굴을 파고 있는 모습. 그건 바로 백년 묵은 여우, 그의 누이였습니다. 막내 아들이 누이를 발견하자마자 누이도 동시에 오빠를 발견했던 모양입니다. 이내 눈을 빛내며 그에게 달려오기 시작했거든요. 그와 동시에 막내 아들은 반대로 뛰기 시작했지만 누이는 그를 금세 따라잡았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오빠는 스님이 준 병을 기억해냈고 품속에서 하얀 병을 꺼내 누이에게 던졌습니다. 그러자 병 안에서는 엄청난 양의 물이 흘러나와 언덕이었던 곳을 강으로 바꾸어 놓았죠. 하지만 누이는 아랑곳하지 않은 채 헤엄을 치며 계속해서 그를 쫓았습니다.
금방이라도 잡힐 듯 위태위태한 상황이 되자 오빠는 누이를 향해 검은색 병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병 안에서는 거무스름한 가시덩굴이 튀어나와 땅을 가득 메웠죠. 누이는 이번에도 따갑다는 말을 반복하며 계속해서 그를 쫓았습니다. 이제 그의 품속에는 단 하나, 붉은색 병만 남은 상황. 다시 한번 잡힐 것 같은 순간이 오자 그는 누이를 향해 마지막 병을 던집니다. 던져진 병이 깨짐과 동시에 어마어마한 화염이 일어나 누이를 덮쳤고 물과 가시덤불에도 아랑곳하지 않던 누이는 화염에 휩싸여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여우누이를 해치운 오빠는 재물을 모으고 결혼을 해 다시 한번 가문을 일으켜 잘 살았다고 합니다. 여우누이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주에는 해설편이 나오기 전에 좀 더 길고 다채로운 여우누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그냥 넘기려고 했는데 확실히 특이한 이야기라서 안 다룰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이번 주 이야기도 재미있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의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이야기